이사야서는 이사야가 바벨론 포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이사야가 지은 예언서입니다. 보통 전반부와 후반부를 나누어서 제일 이사야서, 제이 이사야서 또는 그 후반부도 또 나누어서 제삼 이사야서 이렇게 두 개나 세 개로 나누어서 전반부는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그 심판을 예언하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후반부는 포로로 끌려간 다음에 쓰여져서 그 포로에서 다시 회복시킬 것을 위로하면서 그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흔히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본문을 살펴보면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구분하기는 좀 어려운 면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오십육 장은 후반부에 속하는 본문인데요. 여기서도 율법을 준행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심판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번 하나님의 큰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다음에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안에는 죄가 남아있고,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지키도록 책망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당할 것이라는 경고를 받아야 한다는 점. 그래서 한 번 심판을 당한 뒤에도 계속해서 죄가 남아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는 정결케 되고 회복되어야 된다는 점, 이런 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한번 하나님을 믿고 자기 죄를 회개한 뒤에도 다시 그 과거에 지었던 죄를 돌이켜서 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인생에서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여서 크게 깨닫고 그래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결심한 다음에도 똑같은 죄로 돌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셨는가 하는 것을 잘 살펴보면서 오늘 계속해서 이 소망이 없고 죄 가운데 떨어져, 떨어지게 되는 우리 비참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고 계시는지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안식으로 인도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 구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의를 지키고 정의를 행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앞에 오십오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목마른 자, 돈 없는 자들에게 값없이 나아오라고 복음으로 초대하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십육 장에서는 그 초대의 말씀 바로 다음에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죄인들을 부르셔서 자기 백성들로 삼아주시는데 값없이 은혜로 부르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죄에 머물러 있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부르시는 목적은 은혜로 부르시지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죄에서 빠져나와서 의를 행하면서 살도록 부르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히 강조하는 의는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게 모든 악을 행하지 않는 것과 연결됩니다. 사 절에서는 안식일을 언약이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걸 통해서 시내산에서 내려주신 십 계명 중에 제사 계명을 떠올리게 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십 계명은 출애굽기 이 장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두 번 기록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안식일에 대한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시내산에서 계명을 내려주실 때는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하고 칠 일째에 쉬었으므로 너희도 안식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신명기가 쓰여졌을 때 모압 평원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그 직전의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구원하여 주셨으니까 너희도 칠 일째에 안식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두 말씀 모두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 창조의 일과 구원의 일이 강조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셔서 이 세상을 보시기에 좋은 아주 쉴만한 곳으로 만들어 주셨으니까 우리도 그 안에서 하나님과 같이 쉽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쉬시면서 우리를 자신의 안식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그, 그 바벨, 그 애굽의 노예가 되어서 제대로 안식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구원의 일을 행하셔서 그 사람들을 포로된 것에서 구하여 주시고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쉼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의 일과 구원의 일을 조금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 안식으로 초대하는 일이다. 그리고 그렇게 안식을 초대했는데 제대로 쉴 수 없는 환경에 놓인 사람들을 다시금 구원하여 주셔서 다시금 안식으로 회복시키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사야서에서도 백성들의 쉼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이 아주 강조됩니다. 애굽과 바벨론, 이런 이스라엘 주변의 열강들이 현재에 그리고 앞으로 이스라엘이 쉬지 못하도록 계속 압제하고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이런 민족들을 전부 주님께서 멸하셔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시고 쉴 수 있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 안에 있는 모든 죄인들, 그 속이는 자들, 빼앗는 자들, 그래서 그 약자들, 억압당하는 자들을 쉬지 못하게 하는 자들 다 징계하셔서 벌하셔서 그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 구성원들이 다 쉴 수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황폐해진 가나안 땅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셔서 비옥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곳에서 쉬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한번 태초에 행하셨던 창조의 사역, 그리고 애굽에서 행하셨던 그 구원의 사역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 시점에 이제 앞으로 다시 행하셔서 가나안 땅도 재창조를 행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포로도 다시 구원하여 주시고 해서 그 백성들을 다시금 쉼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단지 형식적인 그 안식일 규례, 그 일곱째 날에 예배드리고 또 다른 일하지 않는 것, 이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삼 절을 보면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어울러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십니다. 안식일의 규례를 지키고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이 구원과 재창조의 사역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그 안식할 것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악을 행하지 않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오늘날 주일을 지킨다, 주일 성수한다 하면은 예배에 참석하고 경제활동하지 않는 것, 또 향락을 즐기지 않는 것, 뭐 이런 것들을 쉽게 떠올립니다. 형식적인 것, 무엇을 행하지 않는 수동적인 것, 이런 것으로 보통 주일 성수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조금 다르게 설명합니다. 안식일은 무엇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잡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창조의 사역, 구원의 사역을 붙잡고, 그리고 또 앞으로 주님께서 행하실 새 창조의 사역, 구원의 완성의 사역을 붙잡는 것입니다. 두 손으로 이 하나님의 사역들을 가득 붙잡으니까 죄를 범할 손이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이기는 방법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사랑으로 온 마음을 채우고 우리의 손을 채우면 죄에서 자연스럽게 그만큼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것 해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뭔가 규칙을 자꾸 정해서 강요를 하기 이전에 복음을 풍성하게 전해서 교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죄가 물러나고 선과 정의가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또 우리 공동체 안에 가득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규례를 가장 잘 지키는 길입니다. 두 번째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과 이방인과 고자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초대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히 이방인과 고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좋은 안식으로 이방인과 고자들을 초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을 보면 고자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와, 들어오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모든 이방인들, 모든 고자들도 하나님을 굳게 붙잡으면 하나님의 백성을, 백성이 될 것입니다. 고자는 생식 능력이 없어서 자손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땅에서 자리를 잃어버리고 그 가문의 이름이 없어지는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과거에 자녀가 없는 것을 큰 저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고자는 하나님과 연합하게 될 것입니다. 기념물이 세워져서 그들의 땅이 이스라엘 안에서 굳건하게 보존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이 영영이 그 땅에서 보존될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다른 성도들과 함께 기도드리고 또 제사를 지내면서 완전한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 그리고 계명에 순종하는 건 단지 형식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육 절을 보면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는 것, 이건 마음의 문제죠. 그런데 이것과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것, 이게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뜻을 다른 식으로 표현한 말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연합하고 그분을 사랑하니까 자연스럽게 안식일 규례를 비롯한 여러 하나님의 명령들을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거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참 아름다운 표현이 나옵니다. 사 절을 보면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한다 하고 칠 절을 보면 내 집에서 그들을 기뻐하게 할 것이다 합니다.
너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된다. 무슨 유행가 가사 같은 그런 일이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공동체 사이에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안에 고자와 이방인들도 다 들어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백성을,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기쁘게 순종하고 나아오고 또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기쁨을 기도하면서 마음으로 깊이 깨닫고 또 너무 스스로도 그 하나님의 기쁨이 동화되어서 더 기쁨이 배가 되는 이런 아름다운 교제가 이스라엘 공동체 사이에 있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과의 사귐, 주님의 기, 주님과 그 기쁨과 기쁨을 나누는 이것에 기도와 예배의 본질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나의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이런 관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삶 가운데서 순종하는 사람은 이 주님의 기쁨을 순종의 과정, 전 삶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은 예배와 삶이 구분되지 않고 안식일의 이 예배의 기쁨이 순종의 삶 전체로 이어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참된 안식이 주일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온 삶에서 같이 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 가운데 고자들, 이방인들, 모든 가난하고 목마른 자들 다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큰 심판과 고난 당하는 이 포로 생활 가운데에서 이러한 충만한 은혜가 약속된 것을 백성들은 듣고 신실한 성도들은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들뿐만 아니라 더 넓은 사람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신 것을 보고 마음이 아주 넓어졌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심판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는 과정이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내가 이미 백성들을 모았다 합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자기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백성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러 모으시는 일은 앞으로도 계속된 것 됩니다. 포로기에도, 포로기 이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때에도, 사도들의 시대에도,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시대에, 그리고 지금까지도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그, 그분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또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불러 모으고 계십니다. 주님의 안식으로 들어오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교회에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죄인들, 박해자들, 천대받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까지도 돌이키시고 불러 모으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 모든 사람들이 제한 없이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쉼을 누리고 교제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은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여호와의 집에 이방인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여 두셨다 하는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사야서 오십육 장의 이 예언을 이루셨습니다. 마지막 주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가장 먼저 행하신 일이 성전을 깨끗게 하신 일이었습니다. 성전에 재물 파는 자들, 상인들, 돈 바꿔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가득했었는데 그 사람들 다 내어 쫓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기록한 복음서들의 강조점이 그 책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하시면서 당, 당시의 그 종교 지도자들과 그 유대인들 사이에, 사이에 있었던 그 탐심들, 그리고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들, 이런 문제들을 지적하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는 이 이사야서 오십육 장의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이 성전 정화 사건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장사하는 것들 때문에 정작 이 성전에 들어와서 기도해야 할 이방인들과 고자들이 이 자리를 빼앗겼다. 너희가 지금 그들의 그 성전 예배 참여 또 기도에 참여하는 것을 가로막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헤롯 왕가 때 지어진 이 성전의 구조를 보면요. 그 성전 건물이 있고 그 바깥쪽으로 담장이 낮게 쳐져 있어가지고 그 성전 안으로 직접 들어가지 못하는 이방인들, 그리고 좀 부정한 사람들, 그 고자를 포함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과 그 상인들이 그 장사를, 그 제사장들이 이 상인들에게 바로 그 공간 뜰에서 장사할 수 있도록 자리를 내어주고 장사를 시키니까 정작 이 공간을 위해서 마련된 이방인들과 그 부정한 사람들은 기도할 자리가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더 바깥으로 몰려나게 되고 성전 가까이로 다가오지 못하게 된 겁니다.
참된 여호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정결케 하시면서 이방인들과 이 고자들까지도 참된 안식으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상을 엎으시고 상인들을 다 내어 쫓으시면서 그 소외되었던 사람들의 자리를 성전 안에 마련해 주십니다. 구약시대에 애굽을 멸하셨던 그 하나님, 이방 족속들을 심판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그 여호와께서 사람의, 사람으로 오셔서 그 동일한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지금 이 성전을 깨끗게 하시면서 상인들을 내어 쫓으니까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대중들 앞에서 망신을 당한 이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되어서 바로 그 월요일 이후에 금요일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신 데에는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그 중에 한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이방인과 고자들이 성전 가까이에 와서 기도할 수 있게 자리를 내어주려는 이 일이 그 이유 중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 지금 이 당시에 그 종교 체계 안에서 소외받고 인정받지 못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려는 열심이 이토록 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해서 이방, 이방인과 고자와 함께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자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방인과 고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분입니다. 예전에도 그러셨고 지금도 계속 불러 모으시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가 생각해보면 열매 맺지 못하는 고자였고 이방인이었습니다. 한국 사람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었던 자들인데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 딸 되어서 구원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셔서 우리 또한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교회에 속해서 하나님의 이름 부르면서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버지와 아들 성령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교회 안팎에서 그분들의 백성을 불러 모으고 계십니다. 겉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도저히 가망 없는 사람들, 도대체 왜 저 사람은 우리 교회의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 있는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들, 또 우리 사회에서 만나는, 길에서 만나는 도무지 예수 믿지 않을 것 같은 이런 사람들을 계속해서 불러 모으시고 하나 되게 하여 주십니다. 주님의 안식으로 참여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일에 쓰임받도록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들도 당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범했던 잘못과 동일한 잘못을 오늘날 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을 그 사명을 망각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또 우리 편의에 자기들과 자기와 비슷한 부류 사람들의 편의에 맞춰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교회로, 교회 바깥으로 쫓아내고 못 들어오게 문을 걸어 잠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힘든 시기에는 나와 내 가족들이 겪는 그 어려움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교회 안에 약한 자들을 소홀히 여기고 또 교회 바깥에 있는 새로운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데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미던 그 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서기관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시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죽이시, 죽으시던 직전까지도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면서 그 사람들을 끝까지 불러 모으시려고 애쓰셨습니다. 교회 안에서 잘못을 범한 사람들 쉽게 내치지 말고 쉽게 권징해서 꺾어버리지 말고 사랑으로 권하면서 주님께로 인도합시다. 교회 안에 믿음이 약한 우리 아이들, 문제를 일으키는 방문자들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기다려줍시다. 또 우리 주변에 교회 바깥에 있는 버려진 불신자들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해서 불러 모읍시다. 바벨론 포로기와 같은 현실이, 그 고난의 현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창조와 구원의 일을 다시금 그 가운데 행하시면서 상황을 여시고 또 사람들을 변화시켜서 불러 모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영원한 안식으로 초대하고 그 교회 밖에 버려진 자들을 불러 모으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굳게 붙잡읍시다. 예수님의 보혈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방인과 고자들과 함께 예배하며 기도로 나아갑시다. 그래서 온 교회가 한 몸을 이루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갑시다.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